현재 사용하고 있는 커피 머신을 확인해보고 구입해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79커피 로스터스입니다. 오늘은 중고 커피 머신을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기존에 운영하시는 매장을 인수받으시는 분들께서 중고 커피 머신의 상태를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먼저 체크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커피 머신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커피 머신의 역할은 정수된 물을 커피 머신에 투입하면 커피 머신이 물을 뜨겁게 만들어주고 또 스팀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커피 추출 시 설정된 압력과 또 뜨거운 물을 이용해서 한 잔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커피 머신의 상태를 체크할 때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커피 머신이 뜨거운 물을 잘 만들어서 우리가 설정해 놓은 압력으로 한 잔의 에스프레소를 잘 추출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체크해 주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체크 사항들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는 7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현재 사용하고 있는 커피 머신을 확인해보고 구입해라 합니다. 많은 중고 커피 머신이 중고 사이트나 또 중고 사이트에 매물로 올라오는데 현재 사용 중인 것들에 대해서 체크해보고 구매할 수 있는 물품도 있고, 아니면 사용하다가 사용을 완료하고 커피 머신을 분리해 놓고 보관하고 있는 중고 커피 머신을 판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많이 경험해 본 바로서는 꼭 사용하고 있는 커피 머신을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용하고 있는 커피 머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가서 뭐 버튼도 눌러보고 커피도 추출해보고 또 물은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해보고 여러 가지로 확인해 본 다음에 저희가 최종적으로 구매 여부를 결정해서 구입할 수 있지만, 분리해 놓은 커피 머신 같은 경우에는 이 커피 머신이 전에 사용하시던 분께서 문제없이 잘 사용했던 커피 머신이라고 해도 보관했는 동안 또 커피 머신의 상태가 어떻게 변했을지도 모르고, 실제로 그 커피 머신을 가져와서 내가 설치해서 사용하려고 할 때 또 이런저런 고장이 발생해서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비용이 많이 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 머신을 구입할 때는 꼭 사용하고 있는 커피 머신을 확인해 보고 구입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커피를 직접 추출해 보십시오. 커피 머신의 그룹마다 커피 추출되는 양상이 비슷한지, 커피 추출되는 시간들이 비슷하게 나오는지, 커피 추출되는 양이 비슷한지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커피 머신의 추출 버튼들을 다 눌러보세요. 1그룹, 2그룹, 또 온수 버튼 다 눌러보고 머신이 누를 때마다 잘 작동을 하는지도 체크해 보십시오. 만약에 커피 추출을 했을 때 각 그룹마다 똑같은 양의 커피를 받는데 추출되는 시간이 다르거나 혹은 또 커피를 추출했는데 추출되는 커피량이 좀 다르다면 이런 경우에는 커피 머신 내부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수리 비용도 발생하고 조금 더 심각하면 또 많이 커피 머신을 분해해서 이렇게 또 수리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커피 머신 추출 양상이 비슷한지 비슷하지 않는지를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버튼 같은 걸 눌러보시라고 하는 경우는 추출 버튼을 오래 사용하다 보면 잘 안 먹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교체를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커피 머신 추출 버튼은 이렇게 하나하나 교체되는 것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전체 기판을 다 갈아야 되는, 교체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비용이 꽤 듭니다. 그래서 추출 버튼을 꼭 한번 눌러 보십시오. 세 번째, 커피 머신에서 표시되어지는 압력을 잘 보십시오. 보통 커피 머신에는 수압을 나타내는 수압 게이지가 있고, 그리고 스팀의 압력을 나타내는 스팀 게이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저희 커피 머신을 봤을 때 지금 있는 커피 머신의 수압이 어떤지 또 스팀의 압력이 어떤지를 저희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요 커피 머신을 보실 때는 이 압력이 대기 상태에서 어떻게 돼 있는지, 그리고 추출할 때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수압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기준을 한 3바 정도 잡거든요. 근데 그 매장의 환경에 따라서 조금 3바보다 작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꼭 체크할 것은 대기 상태에서 수압 게이지의 바늘이 일정한 수압을 가리키고 있는지 요거는 꼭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그리고 추출 버튼을 눌렀을 때 아니면 커피를 추출을 할 때 압력이 잘 올라가서 추출이 끝날 때까지 압력을 잘 유지하는지 살펴보셔야 됩니다. 보통은 9바에서 10바를 추출 압력으로 많이 설정을 하시는데요. 요 커피 머신 추출할 때 그 추출 버튼을 눌러서 커피 머신 추출될 때 추출 압력 게이지의 바늘이 9바에서 10바 사이에서 멈춰서 추출이 끝날 때까지 잘 유지되고 있는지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 압력이, 추출 압력이 낮거나 아니면 왔다 갔다 바늘이 하거나 그런 경우에는 또 추출과 관련된 커피 머신의 부품들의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면 또 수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커피 머신을 체크하실 때 꼭 수압계를 체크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스팀의 압력은 보통 1바 정도 유지됩니다. 그래서 스팀을 저희가 뺐으면 1바에서 스팀을 뺐으니까 압력 게이지가 쭉 내려가고요. 그리고 다시 스팀을 다 쓰고 멈추면 서서히 또 스팀이 차서 압력이 1바 정도로 유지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스팀을 사용하고 나서의 압력계의 움직임, 그리고 스팀을 사용하지 않을 때 또 대기 상태의 스팀 압력 게이지의 또 상태를 잘 보시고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 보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로 커피 머신에서 누수는 없는지 그리고 배수는 잘 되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보통은 커피 머신의 그 앞쪽에 트레이를 쉽게 이렇게 빼낼 수가 있거든요. 그건 매일매일 청소도 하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커피 머신의 트레이를 빼내면 커피 머신 밑에 이제 아랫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랫부분도 볼 수 있고 배수구가 연결되어 있는 또 배수함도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에서 혹시 누수가 커피 머신 밑으로 발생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직접 물을 배수함으로 넣어서 배수가 잘 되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이런 경우에는 배수가 잘 되지 않는다면 배수관 쪽이 막혀서 그런 원인이고요. 그리고 커피 머신이 누수가 되는 거는 이제 보일러나 부품들에서 지속적으로 좀 누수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누수가 되고 있는지 아니면 배수가 잘 되는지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커피 머신 내부의 보일러와 기타 부품들의 상태를 살펴보십시오. 컵을 올려놓는 그 상판은 보통 나사 몇 개만 풀면 그 위판을, 상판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드러내서 안을 살펴보시면 이제 보일러의 상태나 부품의 상태, 또 그 외관들이 좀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를 좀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일러 레벨을 확인하시고, 보일러 같은 경우는 용접 부위나 부품들의 연결 부위 사이에 한 번씩 스케일 같은 게 좀 삐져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좀 연식이 오래되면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뭐 부품들 사이에서 그런 경우에들은 뭐 저희가 부품을 교체하거나 그렇게 해서 쉽게 조치를 취할 수 있는데, 보일러의 용접 부위 같은 곳에 누수가 생겨서 스케일이 발생되어 있다면 이런 부분은 추후에도 누수의 발생이 아주 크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수리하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수리 비용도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일러 외관에 스케일 꽃이 좀 피어 있거나 스케일이 보인다면 이런 머신들은 조금 구매를 지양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 많이 판매된 커피 머신을 구매하라입니다. 커피 머신을 수입해서 판매하는 많은 회사들이 있는데, 간혹가다 그 커피 머신을 수입해서 판매하다가 더 이상 판매하지 않고 단종된 경우도 있고 그 회사가 없어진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통 호환되는 부품을 쓰는 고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호환 부품을 사용해서 수리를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부품을 구하기도 어렵고 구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커피 머신이 단순 고장이나 소모품을 교체해야 될 때 빨리 그런 것들을 조치를 취해서 계속 사용해야지 영업이 지장이 없는데, 이런 중고 머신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나중에 좀 어려운 상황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구매한, 그리고 부품들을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그리고 그 머신을 판매하는 회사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회사인지를 꼭 살펴보시고 그 커피 머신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커피 머신의 소모품들을 잘 체크해 보십시오. 커피 머신에 들어가는 또 소모품들은 정수 필터, 가스켓 이런 종류들인데, 이런 소모품들이 잘 관리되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정수 필터 같은 경우에는 정수 필터에다가 정수 필터 교체 일자를 일반적으로 적어 놓습니다. 그래서 그 정수 필터의 교체 일자가 최근인지 아니면 오래되었는지를 살펴보시면 전에 커피 머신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 커피 머신을 얼마나 잘 관리하고 유지 보수를 하셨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수 필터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가스켓 같은 경우에도 가스켓이 이제 경화되어서 오래되면 커피가 온전히 잘 추출되지 않기 때문에 포터필터 주위로 물이 막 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정기적으로 잘 관리를 하셔서 커피 추출하는데 문제는 없는지 이런 부분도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중고 커피 머신을 구매할 때 체크해보면 좋은 사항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혹시나 제가 말씀드린 것 말고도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 영상 밑에 댓글에 그 문의사항을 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확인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